우와, 네. 아우.
점프 점프해 얼른. 점프 점프해.
낭, 낭. 낭.
아가가 봤어?
니치.
치즈. 왜 초점이 안 잡힌다냐?
앙강강강강강. 안녕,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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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앙앙.
친구야?
친구야.
누구 친구야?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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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
라미 친구야?
마미.
그래? 몇 살이야?
응, 너희.
2살이에요? 아, 3살이에요? 3살?
타이다.
3살이에요? 이 라미는 몇 살이에요?
응, 타이다.
라미 3살이에요?
다. 니.
어?
너. 코코니. 법. 빠. 니. 아빠.
응?
아빠.
응?
엄마.
그건 엄마야?
아빠. 엄마.
또 점프 점프해.
해피. 엄마.
한미는?
한미.
이모는 이모.
지주.
음.
모타.
지수 이모 삼촌까지 했어? 예쁜 척 해줘. 예쁜 척. 예쁜 표정 어떻게 해요, 라미?
나가요.
나갈 거예요?
아하.
뭐? 재밌어?
이야. 이야.
뭐 하는 거야?
김치.
김치. 김치 했어? 하트.
타투.
아빠 사랑해요. 그건 뭐야? 그건 뭐야? 그건 뭐야? 어?
타다기.
응? 뭐 찾아?
타다기.
뭘 찾았지?
앙.
엉? 호랑이?
응.
갑자기?
응.
호랑이.
개.
잭?
응, 응.
잭 잡았어? 잭. 달림이가 잭 잡았어?
타이니.
달림이가 잭 누구랑 잡았어?
응, 타이니.
다인이랑?
못다.
그거 못 잡았어?
못다. 응. 아기.
밖에? 밖에는 이제 안 나가요. 밤이니까.
밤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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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에는 집에서 잠자는 거야, 이제.
밤이.
잠잘 준비하는 거야.
밤이. 밤이.
그래, 물 먹었어?
나 밤이.
치즈 먹고 물 먹었어?
밤이.
밤이야, 지금.
치니.
치즈 먹었잖아. 물 먹었어?
아, 터져.
치즈 더 주라고? 하나 먹었잖아.
터져요.
안 돼요. 우유 먹자, 그러면.
아니.
아빠랑 같이 우유 짠 하자.
유다.
우유 짠. 가자. 아빠가 우유 줬어? 짠 해야지, 짠.
딴.
짠.
딴.
짠.
터져요.
더 줘요. 됐다.
아빠도, 아빠도.
응, 아빠는 여기 있어.
어디?
짠.
커, 커.
컵. 조심, 천천히. 천천히. 맛있어? 다 먹었어?
아니야.
남았어?
뭐 먹죠?
그러면 치즈도 먹고 우유도 먹고 배 안 불러?
근데,
비타민도 먹을까?
아니.
비타민.
아니야, 아니야.
비타민 안 먹어?
우유.
그래, 우유 먹어.
아.
오. 천천히. 아. 아. 아.
나,
아.
딴,
짠.
찾아요.
우유 더 줘요? 자.
우와!
우와.
우와, 우와니요.
얼른 먹어요.
토끼야, 토끼.
토끼야. 이거 누가 사줬어요?
아빠가.
아빠가 사줬어요?
아,
아.
안돼, 엄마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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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음. 음. 암. 얌.
암.
암. 그건 뭐야? 이게 뭐야? 노래예요?
응.
그게 무슨 노래예요?
할머니.
할머니 노래예요?
하초, 하초.
하트 노래예요?
하초.
우유 다 먹었어요?
어꾸? 어꾸?
우유 다 먹었어?
엄마.
이제 내려갈까? 가자. 이제 잘 준비해.
아따지?
우유 다 먹었어?
응.
으아. 됐어?
아니야.
다 먹었어?
응. 엄마가 어제,
엄마가 어제 뭐?
일단이, 요요이.
뭐야?
오.
다 먹었네.
아, 아빠, 또, 또,
어?
또,
뭐?
또, 또.
뭐?